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그래요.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자, 우리 꼿꼿이 참숯불 닭갈비도 익어가고 얼마나 좋아. 맛있는 닭갈비를 익혀서 맛있게 맛있게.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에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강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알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여러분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참숯불 닭갈비입니다. 꼿꼿이 어서 들어오세요. 자, 유월부터 칠일까지. 자, 우리 테이블당 세배 오백칠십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자, 오픈 세일. 자, 참숯불 닭갈비 접수. 오세요. 자, 이어서 이 노래 끝나면, 미운 사랑 끝나면, 자, 마이클 잡슨의, 마이클 잡슨. 자, 빌리진 춤이 한번 이어지겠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춤 한번 가겠습니다. 한 벌레 뛰다가 뛰다가 가슴만 태우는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워 길이 적셔진 새겨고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어졌냐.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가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지치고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자, 미운 사랑 노래 끝나면 바로 이어서 자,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 춤이 한번 펼쳐지겠습니다. 보고 가세요, 보고 가. 자, 마이클 잭슨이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자, 빌리진 준비하시고. 자, 어머님들 잠깐 쉬었다 가세요. 자, 오늘 난리가 났습니다. 자, 마이클 잭슨 대머리까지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엄마 보고 가셔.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어졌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가요. 행여나 찾아가 볼까봐 가슴이 사랑을 지치고 이별로 끝난 닭에게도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준비됐나요? 마이클 잭슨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연습 삼아 한번 몸풀, 몸풀이라면 하죠. 이따 갈까요? 사람 있을 때 해야지. 그럼 히든카드인데. 자, 가, 가자고요? 예? 노래곡 더 하라고요? 그래, 그래요. 사람들 많으실 때 이따 해 넘어갈 때쯤 되면은 사람들 많이 오십니다. 예. 자, 반갑습니다. 우리 어머님. 자, 우리 꼿꼿이 참숯불 닭갈비입니다. 주인장 바뀌어서. 자, 그리고 또 모든 것 새 것으로 갖추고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어이구, 종전바바 옥체를 벗어나서서 한마가 늘 사가가겨 락 그 세월을 뒤돌아보거든 주름지 그 알고 이세계리 베개치 그 모고시 그자그그그그나 축복은 고개 얼씨구서. 어머나, 약간 또 찍어 발랐다. 이쁘게 안 발랐어. 아까 그대로야? 일하러 갈 때 나오셨어? 뭐 하다 나오셨어? 장화를 신고 춤 한번 추고 춤 한번 추고 자. 아싸 아싸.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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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오늘은 잔치마당이야. 한번 춤 한번 춰. 기자도 스미기 찾아가시 몽배격은 울고고가가가가가 지구풍령 그그그비기 마가가가 싸리라간 척을 공주마마 떠나가 아쉬움 뼈에 사무치 거칠은 뒷뺨이 눈물이 오고요 그 모든 것이 그려그그그그그나 축복은 고개. 우리 카메라 감독님은 할, 할매다 할매. 여자 여자. 찌찌찌찌 닭갈비 접수 오세요. 꼿꼿이 닭갈비 자, 자전거 조심하시고. 언제까지 언제까지 헤어지지 말자. 다짐을 하고 고백을 하고 너와 내가 아가 이겨 세월이 가고 너도 떠나가고 나만 혼자 외로이 그때 그 시절 그리운 시절 못 잊어도 내 가다군다. 자전거 조심하시고, 자전거 조심하시고요. 자, 이절 끝나고 또 초대 가수 각설이자 춤꾼이자 엿장사자 <laughs> 아주 다양하게 재주가 많은 우리 윤희정 가수님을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종풀이요. 울던 물속에 어디로 가고 조각 달고 흐르고 맞춰도 잠이 들었나 밤이 깊은 해운대. 잘 어울려요. 참 잘 어울려요. 나는 가련다가 떠나가련다 아픈 마음 안고서 정든 백사장 정든 동백섬 안녕 기차 이거거라. 자, 최고의 가수, 최고의 각설이. 자, 윤희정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시작할까요?
송도산 박달재에 울고 없는 우리만 물었나 저고리가 위에 아침 저녁 왕거리 집을 짓는 고개마다 그 빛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야! 우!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역 이쁜이 꽃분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역. 서! 자, 꺾어다 보세요. 오늘 오픈했습니다. 이 세상의 부모마 다 같은 마음, 아들, 딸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박영감인데 노랭이라 비슷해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아 브라보, 아 브라보, 아빠의 인생. 자, 오픈했어요. 이도 햇수산도 오픈했습니다. 아싸 곱창 포장, 포장 배달 가능하고요. 이도 햇수산 많이 애용해주세요. 매를 맞느냐 왜 마실까 왜 맞을까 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 아 들어갈 땐 폼을 내고 들어가더니 나올 때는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뒷문으로 살금살금 도망가다가 매를 맞는구나 매를 맞는구나. 하하하 웃었다 하하하하 웃었다. 돈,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를 훔쳐먹지. 한 푼 없는 건달이 열심히 우하냐 길새 아야 샤 그래서의 바람 내 입술이 묻어버린 말 깊은 카페에 여린 어깨 웃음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 사랑이 들키면서 다가서 나를 향해 사랑을 던지면서 술잔을 부딪히며 촥촥촥 돌아볼 수 없다 그만 사랑할 수 없다는 그만 쓸쓸히 창밖을 보니 주름주름 밤새워 내리는 눈물. 노래 한번 하실래요, 오빠? 어차피 잊어야 하는 사람이라면 돌아서서 울지 마라 눈물을 거둬라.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을 털어놓고 당겨 차차 슬픔을 묻어두고 당겨 차차 차차차 차차차 잊자 잊자 오늘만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마고 그래 그렇게 다 셔 오예.
아이고, 당첨되셨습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노래 한 곡 할, 할 기회가 당첨돼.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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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한 곡 해. 자, 빨리 여기 놓고 이리 와. 자막 다 나와, 자막 다 나와. 아이, 초대 괜찮아. 초대 가수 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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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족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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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제목 제목만 이야기해. 아이, 그 닭갈비 닭갈비 이름은 줄 거야. 빨리 제목 선물 줄 거야. 잘하면 제목 제목 자막 나와, 자막 나와. 그 자막 나온다니까. 사랑님. 아, 족발. 우리, 우리 조, 성원 족발집 저 갖고 온다고? <laughs> 족발이 얼마나 비싼데 이것들이 그냥. 그래요. 이따 끝나고 거기 먹으러 가야 되겠다. 성원 족발. 아이고, 우리 누나가 참, 어, 깜짝이야. 자, 노래도 한곡 하시고 그래요. 예? 네, 그래. 막 갈리는 소리가 나네. <laughs> 속이 못 들어갔어.
열받아서 그런가?
아니, 아니, 안에, 안에. 엄청.
공기구녕을 막아놓으니까 얘가 죽으려고 그러잖아요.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성원 족발에서 협찬을 해가지고, 아유, 그래요. 아, 송원, 그렇지. 송원 족발집이 또 저 세 다리 네 다리 건너 있네요. 꽃집도 있고 건수감자깡집. 자, 건강한 우원 카페. 아유, 반갑습니다. 자, 건너편에 우리 뚜레쥬르 빵집을 비롯해서, 자, 우리 진로마트를 오가시는 우리 알뜰한 주부님들, 현명한 주부님들, 자, 또 우원에서 또 이런 피부 비만 관리 하시는 분들, 한의원에서 또 업무 진료 받으시는 분들, 아프지 마시고 그저 건강입니다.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 어머님 노래 한곡 하실래?
엄마 노래 한 곡.
자, 우리 사동의 명가수, 사동의 초대가수, 자, 김용림 사촌 누나. 자, 아, 김용림 양이 왔습니다. 자, 부탁해요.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마음 아니요. 어차피 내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결려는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인데 우리는 변하는구려. 아, 아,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한 걸음 길을 가다 돌아다 보니 오락기네 인생. 웃으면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전령은 산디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안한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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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자, 엄마 차렷 차렷. 서창창 기하는 꼿꼿이 참숯불 닭갈비 오픈마당에서 도화선성적으로 노래를 완전히 망쳤기에. <laughs> 아, 잘하셨어, 잘하셨어, 엄마. 아, 잘했어, 잘했는데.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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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가 울잖니. 에브리바디 서! 서! 자, 들어갔다가 나오고. 그렇지. 신나게 즐겁게. 아싸 오라 오라. 자, 기다리신 동안 아싸. 오예. 어우, 영광입니다. 어우, 옥체를 만지고. 어우, 참 멋있다. 나도 이렇게 닮고 싶다. 나 언제 크나 이렇게. 사랑아 내 사랑아 어디 가요? 나를 두고 가지를 마라. 서로가 사랑했잖니, 서로가 좋아했잖니. 그러니까 가면 안 돼요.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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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말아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사랑이 무슨 장난 장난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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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를 마라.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네가 가면 내가 울잖니. 야호.
상정반장. 오예. 우리 빵빵빵 좋아요. 치킨. 자, 꼬꼬시 치킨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고, 네, 많이 많이 먹고 이뻐지세요. 네. 외로운 이 정도품인데
나그네는 나그네 내가 떴노.
쉬지 말고 꽃 잡고 길을 물어. 꿈의 어디는 항구 찾아가거라. 자, 돌려 돌려. 헤 어, 가자 가자 바다로 가자. 출렁출렁 물결지.